팟!
북한아 안녕하세요.
캐론! 다시
<laughs>
안녕하십니까.
만났습니다.
네, 자, 모래시계 돌리고.
<laughs>
<laughs> 네, 오늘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북한의 의료체계에 대해서 좀 더 다뤄볼 건데요.
어,
음.
북한의 의료체계의 특징 하면은 흔히 이제 전반적 무상치료제, 예방의학, 그 다음에 이 한의학과 서양의학의 결합, 뭐 이렇게 꼭 하나가 더 있어요. 그 하나를 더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 전에 북한의 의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요.
어, 저, 어우,
네.
어.
네.
재밌겠다, 의사.
첫 번째 퀴즈로 나갑니다. 북한 의대도 육 년제다.
인턴 레지 이렇게 또 더 하지 않아요? 합쳐서 육 년인가?
그게 어떻게 되냐면 인턴 레지를 하면 전문의를 따는 거예요. 그거는. 어, 그러니까 의대 육 년만 나와도 그냥 의사 자격증은 나와요.
아.
아, 물론 시험 받아야 되지만.
아, 네.
예.
아, 그렇구나.
어,
음, 그래서 보통은 이제 전문의를 따기 위해서 인턴 레지던트 과정을 밟죠.
신기하네. 음.
아무래도 의사면은 공부할 게 엄청 많기 때문에 육 년.
육 년제다?
예.
난 더 많을 것 같은데. 군대처럼 십 년제.
어. 아, 그러네. 그래, 의사 하려면 십 년은 가르쳐야지 이게.
어, 어, 그렇,
<laughs> 왜냐면 오백 명씩
<laughs>
그렇,
막 삼백 명씩 봐야 되는데.
어, 네, 어,
맞아, 그렇긴 한데.
<laughs>
좋습니다. 네, 정답 있습니다 여기에.
여기 있어요?
아, 당연히 오 엑스입니까?
당연히 있겠죠, 오엑스.
있겠죠.
<laughs>
<laughs>
<laughs> 정답은 O입니다.
아,
아, 육 년제인가요, 같이?
예, 북한도 육 년제예요.
공부를 십 년씩이나 해요, 무슨.
오.
예, 아, 십 년 진짜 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북한 의대도 육 년제인데, 어, 북한에 이제 의대 말고 의학대학이라 그래요.
네.
의학대학 말고 단과대도 있어요. 의학단과대학이라고 해서 이거는 또 이제 사 년, 오 년제인 단, 단과대학들도 있어요.
음.
그리고 그다음에 군의대학이라는 것도 있고, 군의대학은 이제 오 년제로 이루어져 있고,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의사가 되려면 이런 데를 이제 다녀야 되는 거죠.
어,
음.
어.
그 다음에 한의학도 있다 그랬잖아요. 고려의학이라고 해서 고려의학도 있는데 고려의사들도 육 년을 다녀야 돼요. 어, 그렇게
어, 간호대는요?
어,
간호대가 있는데 간호대가 좀 복잡해요. 북한의 의, 이게 준의사가 있고 준의가 있고 조제사, 조산원, 보철사, 간호사 이런
음,
아이고.
것들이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상등보건일꾼, 중등보건일꾼, 보조의료일꾼 이런 식으로 나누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는 의사가 이제 의사와 약사가 상등이고
어. 네. 상등. 음.
어,
중등보건일꾼은 이제 준의사라고 해서 이 사람들은 사 년제 그냥 의학 전문 대학을 나오면 돼요.
음.
사 년제, 심지어는 뭐 이 년제도 있어요. 예를 들어 조산원이나 보철사로 일하는 사람들은 이 년제만 나와도 그냥 하는 거죠.
오. 아, 아, 보철사는 뭐 치과 의사 얘기하는 건가요?
그렇죠. 예, 치과 의사. 예.
아.
의사 이 년제?
그러니까 치과 의사는 구강의사라고 따로 있고, 보철사는 우리로 치면은 왜 치과에서 그, 예, 이런 뭐 보철 같은 것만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정? 어,
우리도
어,
네네네.
보철사라고 할 거예요 아마.
아, 그래요?
예, 음,
어.
오, 그런 게 있구나.
그런 사람들. 예. 그다음에 이제 간호사는 이제 보조 의료 일꾼으로 분류가 돼서 이 년 혹은 일 년 육 개월 뭐 이런 식으로 어, 더
음.
음.
어.
짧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북한이 의사 되는 게 기간이 우리보다는 좀 짧아요.
어, 그러네요.
어, 예, 그래서 어, 이거를 이제 보통 어떻게 얘기하냐면 의사가 사실은 엄청나게 진짜 아주 뛰어난 전문적인 의사가 다 필요한 건 아니고 의학 지식을 일정 정도만 갖추면 어디든지 이제 현장에 투입해서 의료 활동을 할 수는 있는 거거든요.
음.
예,
음.
음.
근데 이제 한국은 좀 지나치게 좀 너무 높은 요구를 한다, 뭐
까다롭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네네네네네.
이런 이제 지적들도 있어요. 어, 그리고 의사 숫자도 사실 상당히 좀 부족한 편이고 통제돼 있고, 예.
아. 아, 네, 맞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부정적으로 보는 입장에서는 일부러 의사가 되기 어렵게 만들어서 의사 숫자를 줄여서 의사들의 수입을 보장하는 거다, 뭐 이런 주장도 있어요, 실제로.
음.
예.
아.
의사 숫자가 늘어나면 아무래도 의사들의 수입이 엔분의 일로 낮아지니까.
음. 네.
예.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비해서 북한은 좀 의사가 되는 게 좀 더 수월한 편이긴 하죠. 예, 쉽게 될 수 있다.
음. 그렇군요.
음.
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어, 야 이렇게 쉬운데 너도 나도 의사가 되려고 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사실 의대 가는 게 되게 선망의 이 그
그쵸, 그쵸, 그쵸.
그죠.
공부 잘하고, 네.
직업 중에 하나잖아요. 예. 옛날에는 공부 잘하면 서울대 간다 그랬는데 요즘은 공부 잘하면 의대 가잖아요.
네네.
<laughs> 지방 의대가 오히려 서울대보다 낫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북한은 의사가 되면은 돈을 많이 벌고 이런 개념이 아니다 보니까 예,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러긴 그러겠죠.
음.
어.
사실 의사가 되려고 막 너도 나도 가고 이런 개념은 아니고 진짜 이 사명감 있는 사람들, 아 나는 진짜
아. 아.
아.
생명을 지키는 사람이 될 거야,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의대를 가는 거죠.
어.
음.
오, 부작용은 없겠네요.
음.
네, 사서 고생하러 가는 거죠, <laughs> 진짜. 네.
<laughs> 그런 사람들이 근데 있으니까 하겠죠.
네.
그렇죠. 예. 사실 우리도 의사가 되려는 사람들이 처음부터 난 돈 많이 벌어야지라고 해서 의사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요즘 좀 그러지 않아요?
네,
어.
돈 많이.
그러죠.
아니, 아니 어렸을 때, 어렸을 때,
<laughs> 아, 어렸을 때? 네.
아, 어렸을 때는 뭐.
뭐 초등학교, 중학교 때만 해도 나는 진짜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그런 사람이
<laughs>
음.
될 거야 라고 해서 의사가 되다가 이제 점점 나이가 들면서 야 이게 돈 많이 번다는데 <laughs> 이렇게 이제 가는 거고.
음. <laughs>
<laughs> 예. 자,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네.
음. 히포크라테스 선서 알죠?
네.
북한에서도 그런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한다.
아.
맞으면 O, 아니면 X.
안 할 것 같은데.
네, 안 하고 그냥 양심에 맡길 것
싫어하잖아.
<laughs>
같은데.
<laughs> 그리고 본인만의 그런 자, 북한만의 그런 사상 교육 뭐 그런 거에 맞게 선서를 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간호사들도 저 간호대 나왔잖아요. 나이팅게일 저 간호대 나왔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오, 야 이쪽 잘 알겠네 그럼.
<laughs> 잘하지 못하고요.
아, 가, 간호사 나왔구나.
<laughs> 나 간호학과 나와가지고 나- 간호사들은 나이팅게일 선서를 하거든요.
아, 나이팅게일.
아, 그래요? 아, 나이팅게일 선서.
네네네. 나이팅게일 선서를 똑같이 해가지고 북한도 또 나이팅게일 선서를 하는지가 궁금하네요.
어.
<laughs>
<laughs> 네. 자, 선서를 한다가 O, 안 한다가 X인데
네.
네.
정답은 X입니다.
와! <laughs> 그럼 나이팅게일 선서도 안 하겠네요?
그러겠죠? 네.
아.
야, 역시 의료 쪽 이 전문가라서 뭐가 다르네.
이건 해야지.
<laughs> 네.
<laughs> 아.
북한에서는 이제 히포크라테스 선서는 안 하는데 대신에 북한의 자체적인 이와 유사한 게 있어요.
네.
정성운동이라는 게 있어요.
아, 정성운동.
정성운동이요?
예.
어.
그래서 이 정성운동이라는 게 뭐냐면은 북한에서는 이제 의사들이 어, 환자들을 위해서 정성을 바쳐야 된다.
아, 그 정성이구나.
음, 예, 정성.
아.
정성을 들여서 의료 행위를 해야 된다라는 걸 이제 강조하는 그런 운동이에요.
어. 어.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일종의 이제 의사들의 희생 정신을 많이 요구하는 거거든요.
음,
음.
지난 시간에도 했듯이 한 사람이 이삼백 명씩 이 돌보려면 되게 어렵잖아요.
음, 네.
사실은 이제 자기 자식 병 안 걸리게 하는 것도 힘든데 이삼백 명을 다 안 걸리게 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어렵죠. 음,
네.
그렇게 어려운 이제 상당히 고강도의 체력을 요하기도 하지만 거기에 이제 더 나아가서 예를 들어 환자가 중환자가 들어왔어요. 어, 얼마나 힘들겠어요.
음,
이 사람 이제
네.
그죠.
어떻게든 살려야 된다.
네.
그러면 어, 이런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게 뭐 의학 지식도 중요하고 약도 중요하고 기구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의사의 정성이다.
음,
이거예요.
아.
그래서 이게 이제 처음에 시작된 거는 천구백육십일 년에 그 전국 보건부문 열성자 대회가 있었는데 여기서 모범 사례가 하나 나온 거예요. 뭐 모범 사례 발표가 있었는데 그 흥남비료 공장에서 이 화상을 입은 소년이 이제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소년이 화상을 입었는데 이 화상, 화상 입으면 어떻게 치료하냐면은 피부 이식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화상
네.
맞아요.
흉터가 되게 이렇게 보기 안 좋으니까 그래서 피부 이식을 해야 되는데 함흥의과대학 실습생들이 자기 피부를 이렇게 이식을 해줬다는
네. 예예예예.
어,
거예요. 그럼 아, 그래요?
그 피부가 진짜 비싸요. 네, 엄청 비싸요. 그
아, 그걸
어,
일단 흉터도 흉터인데 왜냐면 여기 인제 더 오염이 되니까 살이 벗겨져 있으면은 그래서 꼭 피부 이식을 해야 되는데 보통 없어 가지고 이제 흑인 피부들을 많이 하죠.
이제 음, 예, 예.
어,
아, 그럼 피부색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검정색 피부. 네, 안 맞아요. 안 맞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흉터인 거예요.
아, 음,
피부색이 안 맞으니까.
음,
그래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해야 되는 거죠. 네.
아, 근데 이제 구하기가 힘드니까 와, 그렇게 하는구나.
덮어야죠. 네네네. 네, 그래서 싼 피부들이 이제 흑인 피부들, 노동자들 피부들이 이제 많이
아,
어, 그래요.
있으니까 그렇게 오더라고요.
야, 신기하다.
네. 또 네, 화상
역시 전문가.
<laughs> 어, 어,
전문 병원에서 실습을 해서.
아, 화상 전문가.
실습도
<laughs> 네,
예.
하셨어요?
그러면 간호사 실습하죠.
예.
네.
근데 진짜 이 여러 가지 재해들이 있지만 화상이 제일 끔찍한 것 같아요.
<laughs> 네, 그쵸.
어, 사람들은 화상이 제일 어려운데 아무튼 이 화상 환자를 위해서 피부를 의사들이 자기 피부를 이렇게 직접 이식해 준 걸 가지고 이제 모범 사례로 이렇게 크게 이제
맞아요. 음.
음,
치하를 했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서 아, 의사들이 이런 정신이 있어야 한다. 자기 몸을 아끼지 말고 환자들을 위해서 희생, 헌신해야 된다라는 이제 게 전국적으로 이렇게 쭉 퍼졌죠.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예 이게 법으로도 규정이 됐어요. 음, 천구백팔십 년에 인민보건법 제사십 조에 보건일꾼들은 정성운동을 힘있게 벌려 환자들을 자기의 육친처럼 아끼고 사랑하며 온갖 지혜와 정성을 다 바쳐 치료하여야 한다 라고 아예 딱 법으로 했고, 이
아. 네. 네. 어. 네.
어,
그 함흥의과대학은 천구백구십 년에 아예 정성대학으로 대학 이름도 바꿨다 그래요.
정성대학.
음, 어, 정성의 모범.
와. 모범을 딱 세우는 거군요.
네.
네.
예.
음,
음, 그렇게 해가지고 이 이후로 실제로 이제 뭐 그 중환자들 왔을 때 뭐 수혈이나 피부 이식이나 이런 거를 의사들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많이 한다 그래요. 의사, 간호사 이런 사람들이.
어.
그래서 북한에 실제 이렇게 좀 큰 병원 같은 데 가보면은 그런 이제 중환자들은 큰 병원으로 많이 가잖아요.
어.
큰 병원에 가면은 의사들이 피부 이식한 흉터들을 흔히 볼 수 있대요.
<gasps> 어, 자기 허벅지랑 막 이런 데를
어. 예, 다들 막 피부 이식 많이 하니까.
아,
어.
쉽게 못 하겠네요. 이렇게 돼도.
그렇죠. 어.
<laughs> 의사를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들은 얘기로는 북에 이제 그 남북관계 좋을 때 교류를 많이 했잖아요.
네. 네. 네.
한 교수님이 이제 북한에 의 병원에 갔는데 거기서 이제 쭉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런 이제 피부 이식뿐만 아니라 각막 이식을 한 의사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방법이시.
와, 각막 있, 없으면 못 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쪽 눈만 각막을 이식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의사가 한쪽 눈을 이식을 하면 치료를 어떻게 하느냐 그랬더니 아, 이 의사는 나이가 많아서 실제 이제 현장 치료하지는 않고 행정 업무만 보는 의사라서
어, 그니까, 예. 네. 음.
어,
아,
자기 각막을 이식을 했다고 이런 이제 얘기까지 하는데 심지어는 이제 무슨 얘기도 들리냐면 이런 사례들이 되게 많은데 북한 언론에는 잘 안 나온다는 거예요.
진짜 대단합니다. 음.
아,
잘 안 나오는 이유가 너무 당연한 거라서.
아, 와,
당연한 거였구나.
음.
정말 대단합니다.
네.
<laughs> 무섭겠다, 무섭겠어.
<laughs> 어, 의, 의사가 아니 함부로 될 수 없는 <laughs> 각오가 됐나?
<laughs> 네네네, 그러겠네요.
막 이렇게.
<laughs> 김예인 선생님 남편분도 의사라고 제가 들었는데, 맞죠?
네, 맞아요, 의사예요. 예, 음, 그렇습니다.
어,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퀴즈.
네.
음. 북한은 의사들을 아프리카 같은 의료 취약 국가에 천 명 이상 파견했다.
파견이요?
네, 파견.
아, 우리 이라크
의사.
타죠.
파병하듯이?
한 명당 오백 명 보고 그러는데.
예. 음.
맞아, 나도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음.
X.
X. 두둥.
근데 왜 파견? 아, 네, 일단 정답을.
예.
근데
정답은 O입니다.
아?
아, 진짜요?
음. 네.
이렇게 주민들 보기도 너무 힘든데?
아프리카 전 지역에 천오백 명 정도 지금 파견 나가 있다 그래요.
천오백 명. 지금이요?
예. 음.
아.
어. <laughs>
<laughs> 어떻게 이게 되지?
음.
왜? 근데 왜요?
그러니까 어려우니까 의, 의사들 많이 부족하고 특히
그냥 어,
자진해서요?
아프리카가. 예. 그래서 국가 차원에서 우리나라도 왜 가끔 보면 이제 의사들이 이렇게 자원봉사해가지고 해외
어,
네, 저희 저희도
유니세프 이런
이렇게 나가고,
나가죠.
식으로 하잖아요.
예, 많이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북한은 근데 그렇게 그냥 단기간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아예 거의 붙박이로 이렇게 어,
어. 음.
아,
가서 막 장기 체류하면서 거기서 일을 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월급은 월급대로 나오고.
그러니까 월급은 이제 북에서 나오는 것도 있고 이게 어떤 식이냐면 진짜 순수하게 그냥 아예 그쪽에 자원 봉사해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어떤 나라가 있는데 아프리카에 어떤 나라가 있는데 의사 숫자가 많이 부족하고 기술도 부족하니까 북한 의사를 초빙을 해와가지고 어,
음, 음.
아,
그 나라에서 월급을 줘가면서 이렇게 일을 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하는 경우도 있고. 아, 신기하네요.
그래서 어, 왜 쿠바도 쿠바가 유명하잖아요. 의사 의술이 좋기로.
네네네네네.
그래서
네네.
음,
쿠바도 실제로 의사들을 다른 나라에 진짜 많이 파견했어요. 되게 많이 파견하는데 그런 것처럼 북한도 많이 파견했고 특히 아프리카에 좀 많이 집중이 돼 있어요.
음, 음. 어,
음,
그래서 아프리카 현지 언론이나 이런 데 보면은 가끔씩 북한 의사들에 대한 소개도 나오고 그러는데 아프리카가 워낙에 이제 위생이나 이런 게 열악하다 보니까 경제력으로도 좀 부족하고 그래서 의사가 되게 귀하대요.
어,
어,
음,
의사가 많이 필요한데 북한 의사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도와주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어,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신기하네요.
그리고 이제 의사들이 이제 아프리카에 가 있다 보면은 좀 그 안 좋은 일을 겪는 경우도 있어요. 아프리카 좀 이렇게 정국이 불안한 나라들 있잖아요.
음, 내전
음, 네.
내전이라든지 이런 것들.
네네네네.
치안 안 좋고.
예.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그 내전에 휘말려 가지고 이렇게 다치거나 사망하는 경우도 있다 그래요. 어, 병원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막, 막 총, <laughs> 총격
아,
음, 네네네네.
사건이 막 발생하고, 리비아에서도 아마 리비아 한참 내전할 때도 리비아에 파견됐던 북한 의사가 뭐 피해를 입었다 뭐 이런 얘기도 제가 들은 적 있고,
어,
아, 그렇군요.
음, 그렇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음.
안타깝네요.
네.
신기하네요.
네, 그렇게 해서 네, 오, 오늘 이제
여기까지인가요?
네.
<laughs> 되게 너무 빨리 끝났다.
북한 의사에 대해서 <laughs> 네.
<laughs> 어색하다 뭔가.
오늘 많이 남았네. 아, 모레가 많이 남았습니다.
네.
네.
<laughs> 뭐 그럼 소감 간단히 더 들어볼까요?
아, 예, 좋습니다. 네.
<laughs> 음, 음, 글쎄요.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안 하는 게 알, 왠지 느낌상 알고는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안 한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이 모범 사례로 정성운동 이게 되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이런 나, 다 보통 다 히포크라테스 선서 하잖아요.
그렇죠. 웬만한 나라는 다 하죠.
사회주의 국가들이 보통 안 하는 건가요?
모르겠어요. 다른 나라는 중국이나 소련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네, 우리 민족을부터 아는 게 좀 중요하겠네요.
네.
네, <laughs> 재밌었습니다.
<laughs> 네. 네.
저는 되게 그 히포크라테스도 안 하고 이게 뭐 정성 이런 거 강요하는 게 되게 신기했는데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게 북한에도 그 인간의 그런 게 있잖아요. 이기심이란가.
네.
그래서 개인주의 그런 현상이 아예 없는 건가? 이게 좀 궁금해요.
음. 아, 아예 없진 않겠죠.
그죠.
음, 아무래도 뭐 예를 들어서 의사가 이제 약을 취급할 수 있는데 이제 약이 되게 귀하단 말이에요. 뭐 그런 거를 이제 빼돌려 가지고 뭐 이렇게 몰래 이렇게 판, 판다거나 뭐 이런 사례들도 이렇게 이제 제가 들은 적은 있어요.
음.
어, 근데 이렇게 뭐
어,
아, 있긴
만연했는지에 대해서는 알 수는 없는데
한데,
음,
뭐 그런 경우는 없진 않겠죠. 북한도 사람 사는 사이다 보니까 뭐 범죄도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음, 네.
예. 하지만 예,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는 그런 거를 지양하는
음,
지향하는,
아,
이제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어.
네.
신기하네요.
그렇죠. 네. <laughs> 네.
<laughs> 알겠어요. 재밌었습니다.
네.
재밌었어요.
그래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세요.